뭐 요즘에 워낙 많은 정보들을 인터넷에서 구할 수도 있지만 사실상 좀 그릇된 정보들도 많이 있고, 20년 동안 방송 쪽, 엔터 쪽 일을 하면서 제가 직접 알게 된 그런 노하우를 오늘 좀 제 입으로 직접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강연을 준비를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토니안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친한 후배 한 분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유자입니다. 왜 아이돌 스타가 되려 하는가? 설문조사에 의하면은 초등학생의 장래희망 1순위가 거의 한 7, 8년째 가수라고. 방송사마다 아이돌 프로젝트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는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연예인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된다.
이 분야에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청소년분들이나 연습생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
절대 쉬울 수는 없는 곳이고요.
엄마와 딸의 갈등, 그 딸에게 클래식을 가르치고 있는데 딸이 아이돌을 하고 싶어 한다. 반대하는 부모님들이 너무 많다.
저희 어머님은 지금도 저를 보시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.
어떤 거죠?
토니야, 교수님이 돼야 돼.
<laughs>
그래서 사실 가끔 진짜 싸울 때가 있어요. 아니 엄마, 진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고 아니 잘 살고 있는데 꼭 굳이 20년 전 얘기를 꼭 해야 되는 거냐.
네. <laughs> 네. 교수를, 예.
지금 좀 만족해 주실 수 없느냐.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. 네.
맞아요, 사실.
부모님이라고 해서 무조건 자녀한테 해야 된다라고 하기보단
서로 소통을 해서 좀 진짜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어가는 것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
네, 그래 맞습니다.
이런 회사 조심해라.
돈을 요구하더라. 예를 들어 이름도 있는 회사, 그러니까 사실 이름이 있는 회사는 사칭일 경우가 많겠죠. 네.
아, 그렇죠. 네.
돈 좀 갖다 주시면 제가 데뷔시켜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거는 말 자체가 너무 좀 얼토당토하는 계약이나 그런 뭐 돈이나 이런 걸 요구하면서 밖에서는 얘기하면 안 돼. 왜냐면 밖에서 얘기하는 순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겠죠.
네네네. 토니안 씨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엔터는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
모든 사람 관계는 대화가 없으면 오해가 생기게 마련이잖아요. 오해가 없이 서로 소통하면서 갈 수 있는 엔터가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나. 소통이 저는 신뢰라고 생각하고 신뢰가 생기면 서로 최선을 다해 노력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수익 분배 왜 회사마다 다른 건가?
그렇다면 저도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.
왜요? 네.
왜 모든 기업들은 월급이 다른 걸까요? <laughs> 사실 회사 시스템마다 다른 게 있고 멤버의 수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거.
오, 그렇죠.
그리고 요즘 뭐 슈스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. 예, 슈스가 되기 위해서 가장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건요, 재능이나 실력도 있지만 사실상 정신적인 관리를 잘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거에 있어서 가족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사실 이번 강연을 일회성으로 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서로 좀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강연을 만들어 갈 수 있다면 그게 또 제 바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어가 볼 생각입니다.